오늘 해볼 게임은
이천십오 년에는
나는 개가 되었다 원입니다.
공유하고
제가 많이 했는데요.
경영학으로서 노무현의 교수인 기술을 어떻게
이거 보세요. 사백사십구. 텅텅 비어있는 석류통이고 화장실 열쇠, 서재 열쇠에 뭔가 새겨져 있다라고 있고 강아지 시체다.
매우 중요하게 있으며 테크놀로지라는 의식을 확장하는데 기술 기술 경영을 종합하는
근데 강아지 시체 너무 귀엽지 않나?
사회와
근데 강아지 시체 쓸데없는 거 아니야?
경영의 원리가 종합되어 기술 경영이라는 학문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응? 뭐야?
기술 경영이란 기술을 전략적으로 활용함으로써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창출하고 혁신적 등 경영학의 통합한 영역입니다.
짓기. 이제 백 레벨 되겠다. 구십구 레벨.
미국의 국립과학학회는 경영이란 엔지니어링, 경영, 그리고 경영의 원리를 연결하여 경영학의 역량을 개발, 하여 조직의 운영하는 목표들을 만들고 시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 백 레벨 되겠다. 백 레벨. 백 레벨이다. 나 이제 백일 레벨. 백일 레벨, 백일 레벨, 백일 레벨, 백일 레벨,
칼리에도 비슷한 원리를 나타냈는데 그는 엔지니어링, 경영학, 철학, 기업활동 등으로부터 도출된 지식을 중앙으로 연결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백일 레벨, 백일 레벨이니까. 이제 여기 쉽게 들어가겠지? 잠겨있다 문틈.
종합해보면 기술 경영이란 엔지니어링과 경영이라는 두 분야를 연결, 통합하여 주는 것으로 글로벌 경제에서 효과적으로 경쟁하기 위한 기술 중심 기업의 성공을 바라는 학문이라고
가자! 응? 뭐야? 나 먹으려고 한 적 없는데. 다음은 누굴까? 나는 죽기 싫어.
기술 경영의 연구 영역을 보면 연구개발, 프로젝트 관리뿐만 아니라 기술 이전, 기술 혁신, 기술 전략 등의 기업 수준 연구와 아이티 기술 정책, 국제기술 이전 등 국가 수준의 연구 등이 포함됩니다.
뭐야? 개밥 먹어. 백일 레벨.
최근에는 기술과 경영의 convergence라는 개념을
냠냠냠냠.
기술 경영 분야는 기술 전략, 기술 개발, 기술 이전, 기술 사업화 등에서 경영, 경영학의 원리를 종합하여 다양하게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올라갔는데 쓸데없어. 여기 들어왔는데 쓸데없는 게 계속 나와.
참고로 블랙박스 이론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아, 근데 지금 해야 되는 거 뭐야?
가치 영역인데요. 서로 분리되어 독립적인 영역을 다루어 오던 공학과
힌트. 화장실 열쇠, 서재 열쇠, 페스트, 창고 열쇠.
어떤 면에서 차이가 있는데 이를 가장 간명하게 설명하는 이론이 바로
창고 열쇠?
이 영상을 통해 게임을 다운로드하셔야 됩니다.
블랙박스 이론입니다. 블랙박스 이론에서 중요한 점은 어떤 시스템의 변화가 힘, 경영,
등록하자마자 혜택 페이지를 열고 쿠폰 코드 피오피 일일일, 피오피 이이.